반갑습니다. EBS 검정고시 과학의 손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고졸 검정고시 내용에서요, 우리 영양소에 관한 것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교재 준비되셨습니까? 자, 5편 인류의 건강에서요, 영양소 부분은 또 출제되는 것들이 좀 많거든요. 우리 영양소에 해당하는, 그쵸? 특히 주 영양소, 에너지원이 되는 것들 또 한번 강조하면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영양소에 해당하는 것을 우리가 주 영양소와 부영양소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 영양소에 해당하는 것은, 자, 공통점이 있죠? 에너지원이 된다. 아, 기억하실 수 있겠습니까? 에너지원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주 영양소다. 뭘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까? 바로 고예가, 그쵸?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에 해당하는 것은요, 네, 에너지원이 되죠. 맞습니까? 자, 이때 이 에너지원이요, 탄수화물 같은 경우는요, 1g당 4kcal의, 그쵸? 에너지를 발생하고 있습니다. 1g당 4kcal. 단백질에 해당하는 것도 역시 1g당 4kcal, 그쵸? 발생시키고 있고요. 지방은 좀 많아요. 9kcal입니다. 네, 1g당 9kcal의 그러한 에너지를 발생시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주 영양소들은 그래서 에너지원이구나. 자, 먼저 탄수화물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구성 원소가 탄소, 수소, 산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구성 원소이고요. 탄수화물 음식을 우리가 먹게 되면요. 자, 음식물을 소화시켜서 어떤 상태로? 포도당 상태로, 아, 우리 혈액을 흐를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기본적인 그 단위는 무엇이다? 포도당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 기능은 무엇일까요? 탄수화물은 지금 에너지원인데요. 그 중에서도 무엇이다? 주된 에너지원이다. 아, 그러니까요. 탄수화물 음식을 드시게 되면 대부분 이렇게 에너지원으로 다 쓴다라는 거예요. 물론 탄수화물 먹고 나서 그냥 잠만 자면 <laughs> 못 쓰겠죠. 네, 그 에너지를 다 못 쓰게 되면 이렇게 축적이 돼서 살찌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운동하고 공부하고, 네, 일하고 이렇게 되면 대부분은 이렇게 탄수화물들은요, 주된 에너지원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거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많이 사용된다는 증거가 뭐냐면요, 우리 몸속에서 사용되고 남기 때문에, 아, 얼마 생물체의 이제 구성 비율이 작다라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네, 얼마 안 돼요, 구성 비율이. 그래서 우리 생물체의 구성 비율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가장 많은 게 물이에요.
제일 많은 게 물이고요. 그 다음은 단백질이고요. 그 다음은 지방이에요. 우리 몸은 그래서 어떻게 이루어져 있다? 아, 물단지다 라고 기억하실 수 있거든요. 가장 많은 게 물이고요. 그 다음 단백질이고요. 그 다음 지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몸을 구성하는 단계에서 1, 2, 3등 안에 안 들어가죠. 탄수화물은 1, 2, 3등 안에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 탄수화물 음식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빵도 그렇고요. 국수도 그렇고요. 밥도 그렇고요. 맞습니까? 대부분 우리 탄수화물 음식을 주식으로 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많이 먹는데도 체내 구성 비율이 이렇게 1, 2, 3등 안에 안 들어간다는 것은 먹은 것들을 대부분 그렇죠. 주된 에너지원으로서 사용한다. 에너지로서 발산시킨다 라는 겁니다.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그때 발산되는 것이 1g당 4kcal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요. 자, 남은 탄수화물은 만약에 그쵸? 먹고 나서 그냥 잠만 잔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글리코젠 형태로 간과 근육에 저장되면서 우리 그쵸? 살찌게 됩니다. 그쵸? 맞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기억하실 수 있겠죠? 네. 탄수화물에 해당하는 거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체내 구성 비율이 낮다라는 점. 그쵸? 주된 에너지원이라는 글자, 이걸 살짝 밑줄 치면서 체내 구성 비율은 낮다. 이것도 한번 살짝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아까 우리 몸 물단지 메모하셨죠? 그쵸? 구성 비율 낮다. 요까지 추가적으로. 됐습니까? 그래서 많이 먹는 거에 비해서 구성 비율이 너무 낮구나. 그거는 주된 에너지원으로 다 사용했기 때문이다 라고 기억하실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단백질 살펴보겠습니다. 단백질은요. 자, 탄소, 수소, 산소, 그리고 뭐까지 있습니까? 질소까지 있죠? 우리 앞에서 질소 고정하면서 이 질소의 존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많이 드렸잖아요. 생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단백질을 구성하고 있는 원소였습니다. 탄소, 수소, 산소, 질소까지 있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단백질 기억해 주시고요. 기본 단위는 지금 아미노산이라고 써 있는데요. 여러분이 단백질 음식을 드신 다음에 자, 몸속에서 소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우리 몸에서는 그쵸, 제일 작은 입자로 네, 기본 단위로 이렇게 분해되었을 때 모습이 바로 아미노산입니다. 아, 이러한 상태로 그쵸, 혈액 속으로 돌아다니는 겁니다. 요 작은 입자 기억하실 수 있겠죠? 자, 단백질에 해당하는 거 분해되면 기본 단위 아미노산이다 기억하시고요. 이 단백질이 성질이 있는데요. 정질이 있어요. 자, 물에 녹으면 그쵸? 물에 녹고요. 열 받으면 굳게 된다. 알겠습니까? 아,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열 받으면 굳어져요. 그걸 쉽게 느낄 수가 있는 것이 고기 구울 때. <laughs> 그쵸? 고기, 살코기들 구우면 단단해지잖아요. 맞습니까? 원래 야들야들 말랑말랑한, 그쵸? 고기였는데, 그쵸? 아, 그걸 구우니까 자꾸 구울수록, 열 많이 받을수록 단단해지죠? 맞나요? 자, 그 다음 기능이 있습니다.
에너지원 된다라고 했어요. 1g당 4kcal였고요. 중요한 부분은 원형질, 효소, 세포막, 호르몬, 주성분 된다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그쵸, 중요한 부분이었죠. 그래서 제가 아까 우리 몸은 뭐라고? 물, 단지. 아, 물 다음에 2인자였어요, 단백질이. 오, 많은 부분 구성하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겠죠. 자, 소화 과정을 거쳐서 아미노산으로 이렇게 분해된 후 흡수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이것이 바로 단백질이었습니다. 특히 성장기에, 그렇죠. 우리 세포를 구성하고 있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성장기 청소년들에게 매우 중요한 영양소가 단백질입니다. 그렇죠? 이어서 지방 살펴보겠습니다. 지방은 탄소, 수소, 산소입니다. 다시 한번 더 적어볼까요? 탄소, 수소, 산소. 이렇게 나올 때마다 원소 기호도 친숙하게 적어보면 좋겠죠. 자, 기본 단위는요. 이러한 지방을 또 음식물을 그쵸 섭취하셔서 소화시키면 작은 입자 어떤 상태가 된다고요? 지방산과 글리세롤로 네, 이렇게 분해되게 되는데요. 지방이 분해되면 지방산과 글리세롤이 된다. 기억하실 수 있겠습니까? 기능은요, 에너지원 된다라고 했고요. 1g당 9kcal였습니다. 가장 높은 열량을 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것은요, 성호르몬의 네, 성분이 됩니다. 아, 성호르몬의 성분은 네, 요 지방이 또 많은 부분 차지하고 있는 거구나. 기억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그 다음 성질 살펴볼게요. 자, 무극성을 나타내어서 물과 알코올에는 녹지 않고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무극성이라는 표현은 어려우시면 그냥 빼고 편하게 읽으셔도 됩니다. 아, 요런 것들이 있으면 무극성은 여기에 잘 녹지 않는 거구나. 왜냐면요, 참고로만 말씀드리면 물이 극성이에요. 아, 얘는 극성을 띠고 있는 용매예요. 선생님, 극성이 뭐예요? 시험에는 안 나오지만 그래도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살짝만 말씀드릴게요. 자, H2O. 검정고시 문제에서는 극성, 무극성에 대한 것이 막 직접적으로 출제가 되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궁금하실까 봐 살짝 말씀드리면 이런 그림은 나올 수 있거든요. 네, 약간 구분 구조죠. 아, 이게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극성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우리 H2O의 모습이잖아요. 볼까요? 이렇게 동그라미 쳐서 네, 아마 구분형의 분자 구조 네, 보신 적 있을 겁니다. 그런 것이 극성이구나. 용매라는 건 녹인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극성을 띠고 있는 용매는요, 극성 물질들을 잘 녹여요. 얘처럼 같은 성질 갖고 있는 애들을 잘 녹이거든요. 그럼 무극성의 애들은 무극성 용매, 아, 무극성을 띠고 있는 그런 용매에 잘 녹는다. 아, 그렇게 끼리끼리 네, 잘 녹는다라고 참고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지방 같은 경우는 무극성이니까 아, 극성 용매에는 잘 녹지 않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벤젠이나 에테르에는 지금 잘 녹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네, 살짝 네, 성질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지방 기름기는 그쵸?
이렇게 벤젠은 잘 녹았구나. 이어서 이번에는요. 자, 쪽집게 기출문제 분석입니다. 2014년도 1회 문제인데요. 문제는 그리 어렵지 않죠. 봐봐요. 이 정도 지금 네, 난이도가 출제된다라는 거죠. 영양소 무엇인지 알아맞혀 볼까요? 1g당 9kcal입니다. 9kcal. 요것부터 저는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지방. 어때요? 여러분도 잘 아시잖아요. 맞습니까? 네. 이런 것들을 그쵸? 출제하고 있는 거구나. 여러분 100점 맞으실 수 있겠죠. 첫 번째, 1g당 9kcal 이거 지방이다. 두 번째도 여러분 버터. 아, 느끼느끼한 기름 종류의 지방 많겠죠. 견과류. 네. 우리 견과류 하면 콩. 콩 가지고 우리가 콩기름 만들 수 있잖아요. 아, 역시 지방 많겠구나. 풍부합니다. 체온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죠. 너무 지방이 없으면 우리 추위 많이 타게 돼요. 적당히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네, 이런 것들. 공통적으로 정답 1번. 지방을 네, 알려주고 있네요. 정답 1번이고요. 단백질, 비타민, 탄수화물 같은 것들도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단백질은요, 1g당 4kcal의 열량을 나타내게 되겠고요. 여러분, 단백질이 들어있는 네, 식품을 한번 예를 들어보면 뭐, 그쵸? 닭가슴살. 아, 대표적으로 우리가 단백질 하면 닭가슴살, 퍽퍽한 살코기 있죠? 네, 우리 연예인들이 운동할 때 단백질, 그쵸? 있어야지 근육이 이쁘게 이렇게 잘 된다고. 그쵸? 네, 닭가슴살 많이 먹잖아요. 이렇게 몸매 딱딱, 튼튼하게. 맞습니까? 자, 단백질 구성하고 있는 거 하면 닭가슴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달걀 중에서는 흰자 부분이, 그쵸? 단백질 부분이고요. 노른자는 좀 지방이 많다라고 해서 이렇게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 사람들은 이제 노른자를 빼고, 네, 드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 지방 많다고 그래가지고. 네. 자, 그 다음 비타민 같은 경우는 야채, 과일들에 많이 존재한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탄수화물은 뭐, 여러분, 밥, 빵, 국수, 네, 다 됩니다. 네, 파스타, 네, 면 들어있는 것들 다 탄수화물 종류들이죠. 이렇게 한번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영양소에 해당하는 것들 살펴보았는데요. 지금 주어져 있는 보기 중에서 열량을 발생시키지 않는 게 하나 보이는데 누군지 아시겠어요? 그렇죠. 비타민은 열량 발생은 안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주 영양소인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에 해당하는 것만 이렇게 열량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것도 참고로 다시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어서 이번에는 또 다른 문제인데, 자, 역시 뭡니까? 영양소 관련 문제인 것 같아요. 여기 단백질 얘기하고 있고요. 녹말, 탄수화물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읽어볼까요? 근육을 이루는 이러한 단백질, 그리고 고구마 이런 것들 주성분인 녹말에 들어있지 않은 원소는 했는데요. 한번 써볼까요? 단백질 하면 여러분 CHO 그리고 또 뭐 있다고요? N, 질소까지 있다라고 했고요. 녹말 탄수화물 떠올리시면 되겠죠. CHO, 맞습니까? 자, 이 중에서 얘네들 포함했을 때 들어있지 않은 원소는 누가 될까요? 옆에다 한번 적어볼까요? 헬륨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헬륨은 He, 이게 헬륨이었죠? 탄소는 C, 수소는 H, 산소는 O라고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있지 않은 게 눈에 들어오시죠? 정답은 따라서 1번 선택하실 수 있겠네요. 선생님과 같이 이런 식으로 해보니까 어때요? 아, 이 정도 난이도 여러분 자신 있으시죠? 맞습니까? 기본적으로 우리 영양소와 함께 영양소의 구성 원소 정도 기억하고 계신다면 이것도 완벽하게 맞추셨을 거라 믿습니다. 이어서 이번에는 부영양소예요. 자, 부영양소의 또 공통점을 한번 쭉 당겨서, 자, 이것은 뭐예요? 에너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아하, 열량을 발생시키지 않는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대표적으로 이 부영양소를 쭉 한번, 그쵸? 예를 들어서 나열을 한번 해본다면 부영양소 물 있고요. 그 다음에 무기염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비타민. 맞습니까? 네, 물, 무기염류, 비타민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부영양소다. 무기염류 하니까 뭔지 또 까물까물하는, 그쵸? 네, 분들을 위해서 살짝 적어본다면 칼슘, 아, 나트륨, 네, 칼륨, 이런 것들. 그런 성분들을 우리가 무기염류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물부터 한번 생각해 볼게요. 물의 화학식은 H2O. 이제는 익숙해지셨겠죠? 체중의 70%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거의 뭐 3분의 2 정도. 아, 내 몸의 3분의 2 정도가 물이에요. 아, 맞습니까? 아, 이 물만 없으면 날씬해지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갈증 나면 힘들어요. 그렇죠? 네, 너무 탈수현상 심하게 나면 위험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적당한 이 물이 아, 내 몸에 꼭 필요한 거구나. 부족하시면 충분히 채워주셔야 됩니다. 자, 소화하는데도 그리고 물질을 그쵸, 흡수, 운반, 그리고 배설할 때도 역시 물이 그쵸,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체내 화학 반응에 관여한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죠. 우리 배설할 때 소변을 통해서 아, 물이 같이 그쵸, 물질들을 또 운반하는데 쓰이고 있고요. 우리 물이 나오는 쪽은 자, 아우 더워 할 때 땀, 그쵸? 아, 그 다음에 오줌에서도요. 그 대변에서도 사실 수분을 어느 정도 흡수한 상태의 대변이 나오지만 대변 상태가 오늘은 물이 좀 많으면 설사 될 수도 있겠죠. 네, 이런 식으로 적당량의 또 수분을 몸 밖으로 배출하면서요. 우리의 체온도 조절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우리 한번 생각해보면 너무 날씨가 덥게 되면 이렇게 땀을 흘리잖아요. 땀을 흘리게 되면서 이 물만 나오는 게 아니라 체내 열도 같이 그렇죠, 발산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땀 흘리고 나면 체온이 조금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맞습니까? 아하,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아플 때 보통 이제 땀 많이 나잖아요. 그렇죠? 땀 좀 흘리고 나면 열이 좀 가라앉거든요.
됐나요? 오줌도 보시면 겨울철에 오줌 어때요? 네, 오줌 싸게 되면 물론 이제 밖에서 싸야지 잘 그걸 보게 되거든요. 오줌 싸게 되면 그쪽에서 모락모락 김이 이렇게 날 때가 있어요. 겨울철에. 이렇게 나는 거 보니까 아, 내 안에 있는 열도 지금 나간 거구나. 나 느낌 오시죠? 그쵸? 네. 자, 이런 식으로 체온 조절을 하게 됩니다. 아기들 보면 응가할 때, 그쵸? 대변을 이렇게 내놓을 때 보면 거기에서 또 모락모락 열이 발생되는 것. 만져보면 이렇게 뜨뜻, 직접 손으로 만지라는 게 아니라 이제 기저귀 상태에서 한번 만져보면 네, 따뜻함이 느껴지거든요. 아, 체내 열이. 그래서 열이 어느 정도 높아졌을 때는 그렇게 대변을 보면서도 열을 좀 발산시킬 수 있기 때문에 좋아요. 네, 체온 조절에 영향을 이렇게 주고 있었다는 점, 그쵸? 요때 수분이 같이 배출되면서 체내에 있는 열까지도 같이, 그쵸? 나가게 되니까 체온 조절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번에는 무기염류인데요. 자, 뼈나 이를 구성하는 물질, 그리고 몸의 생리작용을 조절하는데 우리 무기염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트륨, 칼륨, 칼슘, 인, 마그네슘, 철, 아이오딘 등등등 우리 몸에 정말 많은 무기염류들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그 종류들 간단하게 기능 한번, 그 결핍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트륨 같은 경우는 체액의 성분인데요. 삼투압을 조절한다. 삼투압이라는 표현이 또 익숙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중학교 과정에서 나온 표현인데요. 자, 삼투압에 해당하는 걸 좀 쉽게 제가 얘기를 하자면 농도. 아, 농도 조절. 그쵸? 삼투압 조절에 해당하는 것이 농도 조절과 유사하다라는 것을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제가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배추가 있어요. 자, 이게 배추입니다. 아, 배추. 네, 배추예요. 네, 배추에다가 제가 소금을 뿌릴 겁니다. 소금을, 그쵸? 네, 소금 색깔이 빨간색은 아니지만 강조하기 위해서 자, 요걸 소금이라고 하고요. 배추에다가 제가 소금을 뿌리게 되면요. 삼투압, 그쵸? 그 현상에 의해서 수분이요. 배추에 존재하고 있었던 그 수분이 있죠? 그것이 밖으로 빠져나가요. 아, 밖으로 빠져나가면서 농도를 비슷하게, 그렇죠? 조절해주면서 아, 배추 절이기에 사용되는 거구나. 김장김치 담글 때요. 소금을 이렇게 배추에다가, 그렇죠. 뿌려가지고 배추 절이게 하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이게 튼실했던 이 배추가 나중에는 물이 빠져나가고 나니까 이렇게 쭉 가라앉잖아요. 맞습니까? 아, 물이 빠져나가면서 농도 조절하면서 아, 된 거였구나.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여기 소금이라고 적어줬는데요. 이 소금에 해당하는 성분이 뭔지 기억나세요? 염화 나트륨이라고 해서 요 나트륨 원소가 소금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려줬더니 아, 농도 조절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쵸? 살짝? 그쵸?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럼 결핍증에 해당하는 게 뭐가 나오고 있어요? 탈수죠? 아까 뭐예요? 소금 뿌려줬더니 물 빠져나온다. 어머, 탈수 현상 생길 수 있겠네요. 그래서 요것 때문에 우리 목욕탕 가보면요. 그쵸?
인위적으로 이렇게 막 배에다가, 제가 또 배를 보여줄 수는 없으니까 이걸 배라고 생각하고 아줌마들이 소금을 막 이렇게 배에다가 열심히 하는 분들이 계세요. 자, 이거 일시적인 탈수일 뿐입니다. 막 수분이 일시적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면, 그쵸? 수분이 빠져나오니까 어머 배가 홀쭉해졌네 라고 착각할 수 있지만 배출 한번 살펴보면 어때요? 수분 빠져나오고 나면 쪼글쪼글해지죠? 피부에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쵸? 자, 탈수나 근육 경련이 일어날 수 있다. 참고하시고요. 칼슘 보겠습니다. 뼈 이의 성분이고요. 자, 혈액 응고 담당하고 있다. 자, 근육 경련, 뼈의 연화가 결핍증으로 나타나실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네. 자, 요런 식으로 네, 적당한 것들을 잘 유지하는 게 좋겠죠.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적당한 나트륨이 적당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겠구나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 철분에 해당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철분은 헤모글로빈의 성분이에요. 우리 철은 무엇을 만든다? 피를 만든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철분은 무엇이다? 아, 피를 만드는 거구나. 자, 그래서 요게 부족하면 그렇죠. 빈혈 증상이 생겨날 수 있다 이겁니다. 기억하실 수 있겠죠? 네. 자, 그 다음 아이오딘에 해당하는 거 보겠습니다. 기능은요. 자, 여기 갑상샘 호르몬. 여기. 그렇죠. 자, 이것의 성분인데요. 이 아이오딘에 해당하는 것은요. 자, 결핍증이 바로 갑상샘 부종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아이오딘이 많이 함유된 음식 한번 생각하시면 미역국이에요. 아, 미역. 미역. 그래서 엄마들이 이제 애 출산하고 나면 미역국을 드시는 이유가 바로 미역에는 어떤 성분이 많아서 아이오딘 성분이 많아서 이 갑상샘 호르몬의 성분이 되는데 여기 갑상샘에서 하는 일이 뭐였죠? 물질대사. 아, 물질대사 원활하게. 그걸 도와주는 거죠. 이게 애 낳고 나면 그러한 물질대사가 원활하게 잘 이루어져야지, 그쵸? 몸에 좋기 때문에 미역국을 드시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됐나요? 참고하시겠죠? 네, 철분이 많은 거, 뭐 칼슘이 많은 것들 생각하시고요. 특히 칼슘은 그쵸? 뼈나 이의 성분 이렇게 해가지고 TV 광고에서 칼슘은 강조를 많이 해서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뼈가 좋아해서 칼슘이 든 우유 이런 거 선전 나오잖아요. 그쵸? 네, 철분은 혹시 빈혈이 심한 경우에는 따로 철분 약으로도 그쵸? 섭취하기도 합니다. 이런 결핍증을 예방하기 위해서요. 됐나요? 이렇게 드셔주시면 되겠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주어져 있는 무기염류들 가볍게 한번 봐주시고요. 네, 이어서 비타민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비타민은 체내에서 합성될 수가 없어요. 자, 음식으로 섭취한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몸의 구성 성분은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자, 왜 여기서 요 말을 강조했을까요? 구성 성분은 아니다.
앞에서요, 물은 구성하고 있죠. 3분의 2나 구성하고 있고요. 우리 몸을 구성하는 네, 그 영양소들 중에서 넘버 1, 이게 물이었죠. 그리고 아까 무기염류도 보니까 아, 우리 몸을 구성하는 것 중에서 그렇죠. 네, 뼈나 이를 구성한다. 이런 표현들이 들어갔잖아요. 근데 비타민은 구성 성분은 아니다. 그래서 아니다. 요걸 강조 비교하기 위해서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적은 양이지만 또 몸의 생리 기능을 조절한다. 자, 적은 양이지만 생리 기능 조절한다 라는 표현은 역시 무기염류에서도 나왔습니다. 체내 비타민이 부족하면 결핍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비타민에 해당하는 거 과다증도 있어요. 근데 이제 시험에서는 결핍증이 주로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결핍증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비타민 종류 B1, B2, C, A, D, E 주어져 있는 거 한번 보실 건데 먼저 B하고 C군. 그쵸? 군이라는 건 무리군자예요. 비타민이 B1, B2, 뭐 B6 이런 것 등등이 있기 때문에 B군이라고 하셔도 돼요. 무리군자 써서. 이런 것들이 수용성. 아, 물에 잘 녹아요. 그런 성질 생각하실 수 있겠고요. 자, B1 같은 경우는 각기병이라고 하죠. 뼈가 퉁퉁 불어가지고 각기병 상태. 비타민 B2 같은 경우 성장 부진이나 시각장애 이 외에도 뭐 피부병 같은 거, 그렇죠. 이런 것들이 바로 결핍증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비타민 C는 괴혈병이라고 해서 입안이 헐게 됩니다. 그렇죠. 비타민 C. 저 좀 부족해갖고 입이 잘 헐더라고요. 자, 비타민 A. 여기서부터는 다시 한번 더 묶어볼까요? 비타민 A부터는 지용성 들어갑니다. 맞습니까? 자, A, D, E 말고 하나 더 넣어줄까요? 비타민 K. 자, 여기 글자 보이십니까? 자, A, D, E, K. 얘네들은 지용성. 아, 지방에 잘 녹는 성질을 갖고 있는 게 A, D, E, K인데요. A 같은 경우는 야맹증이라고 해서 밤야자. 잘 안 보인다는 거죠. 밤눈이 어두워요. 잘 안 보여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눈이 이렇게 밤에 잘 안 보여요. 야맹증 생각하시고요. 비타민 D는 정말 알파벳 D자처럼 허리가 이렇게, 그쵸? 등 부분이 슉 굽어요. 아, 구루병. 네, 등이 약간 꼽추처럼 굽게 된다. 구루병 결핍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비타민 E에 해당하는 것은 자, 임신이 잘 안 됩니다. 불임증, 빈혈 증상 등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죠. 비타민 K 같은 경우는요, 자, 지용성으로서 혈액 응고를 담당하고 있는 건데요. 그럼 혈액 응고가 좀 잘 안 되겠죠. 비타민 K가 부족한다면. 맞습니까? 네, 그런 것들을 생각하실 수 있겠고요. 자, 특히 이 부분은 좀 쉽게 그 결핍증을 기억하기 위해서 간단한 그림을 그려드릴 수 있습니다. 자, 사람 얼굴이고요. 네, 자, 여기서 눈 부분이 밤눈이 잘 안 보여요. 헉, 뭘 닮았어요? 그쵸? 비타민 A. 아, A 글자 닮았죠? 이게 바로 뭐라고요? 아, 야맹증. 밤눈이 어두워요. 표현하실 수 있겠고요. 자, 야맹증이었습니다. 그쵸? 자, 글자 잘 보이시나요? 네, 너무 작게는 안 쓰려고 하는데 좁아서. 네. 비타민 C는 뭡니까? 괴혈병.
입안이 헐어요. 그래서 입 모양을 닮았죠. 비타민 C. 자, 그 다음에 등이 굽었어요. 그쵸? 구루병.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임신이요. 네, 안 되고 있습니다. 그쵸? 네, 불임증. 기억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그 다음 다리가 퉁퉁 부었습니다. 그쵸? 각기병. 됐습니까? 자, 뼈에 바람이 불어 들어가 있는 것처럼, 공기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그 뜻이죠. 뼈, 각, 그쵸? 공기 기자 해서. 아, 요런 식으로 그림 하니까 어때요? 결핍증이 좀 더 쉽게 이해가 되십니까? 자, 요렇게 비타민에 해당하는 결핍증도 같이 한번 학습을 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자, 중요한 내용들 살펴보셨고요. 이어서 쪽집게 기출문제 어떤 유형이 나왔는지 볼까요? 영양소에 대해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무기염류가 주 영양소예요? 아니죠. 무기염류는 자, 에너지원이 되지 않는 것은 부영양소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주 영양소가 대장에서 흡수됩니까? 아니죠. 우리 영양소가 흡수되는 것은 소장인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먼저 한번 위에서 생각해 보자면 탄수화물 같은 경우는요. 어떤 상태가 된다고 했죠? 소화를 통해서. 자, 소화 과정이 다 끝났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탄수화물은 포도당 상태가 되고요. 그렇죠? 자, 요거 화살표를 기준으로 소화가 다 이루어졌다고 생각해 볼게요. 단백질은요. 소화가 다 되면 뭐가 된다고 했죠? 아미노산. 됐습니까? 역시 소화되었을 때 이렇게 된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지방에 해당하는 것은 소화되었을 때 역시 뭐가 될까요? 지방산과 글리세롤 이렇게 작은 입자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주어져 있는 요 작은 입자들 보이시죠? 그쵸? 자, 포도당에 해당하는 거, 포도당, 그리고 아미노산, 그리고 지방산과 글리세롤. 얘네들이 어디로요? 소장에, 그렇죠. 흡수되는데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소장에, 그쵸? 융털을 통해, 흡수된다 이거죠. 기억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에 해당하는 주 영양소들은요, 바로 소화 과정을 거치고 나면요, 그쵸? 포도당, 아미노산, 지방산, 글리세롤 형태로 소장의 융털을 통해서 흡수가 된다. 구체적으로 해봤고요. 탄수화물이 1g당 9kcal 아니죠? 탄수화물 아니고 뭘로 바꿔줄까요? 지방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네.
지방이 1g당 9kcal의 열량을 냅니다. 비타민 부족하면 제가 결핍증 나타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정답 4번 체크 하실 수 있겠죠. 됐나요? 이런 식으로 중요한 내용들 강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영양소를 이렇게 주 영양소와 부영양소까지 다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내용을 같이 정리하시는 게 좋겠죠. 이어서 오늘 배운 내용들 today key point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양소에 해당하는 거 먼저 주 영양소의 가장 포인트는요. 그쵸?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얘네들 공통점 뭐라고요? 에너지원이다. 맞습니까? 에너지원이 된다라고 했었고요. 부영양소는요. 자, 물과 무기염류, 비타민이 있었는데 얘네들은 공통점 에너지를 발생시키지 않습니다. 열량 발생시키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실 수 있겠고요. 비타민 결핍증은 제가 암기하기 위해서 그림을 살짝 그려드렸었죠. 그런 것들도 점검하시면서 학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 영양소에 대한 것을 같이 한번 공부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더 중요한 내용들은 살짝살짝 읽어주시면서요. 네, 점검하실 수 있겠죠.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우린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